4월 11일 금요일입니다. 한 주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갔음을 고백하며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에 마음과 귀를 집중할 수 있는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20절부터 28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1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인간의 역사 속에서 나라와 국적, 시대와 상관없이 종말이라는 주제는 언제나 뜨거운 감자입니다. 종말을 예언한 사람도 그동안 참 많았죠. 종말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것은 아니지만 종말에 관해 이야기를 자주 했던 사람으로 대표적으로 노스트라다무스가 있고요. 여호와의 증인 창시자인 찰스 테이즈 러셀도 있습니다. 러셀은 1914년에 세상이 멸망할 것이다 라고 주장한 인물이죠. 우리나라에도 종말의 시기를 예언한 여러 이단들이 존재해왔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존재하죠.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예루살렘의 멸망과 최후 심판의 메시지가 함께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20절부터 24절은 예루살렘의 멸망에 관한 말씀이고요. 25절부터 28절 말씀은 최후 심판의 말씀입니다. 앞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멸망의 때와 징조에 관해 물었죠. 그리고 20절은 예루살렘의 멸망의 징조를 설명합니다. 20절 말씀 보면 예루살렘 멸망의 징조를 설명하죠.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예수님께서 활동하신 때가 AD 30년 정도이고요. 그리고 예루살렘은 AD 70년에 멸망했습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의 때가 시간적으로 보면 얼마 남지 않았죠. 그런데 언제 멸망하냐? 예루살렘이 군대에 에워싸이는 징조가 보일 때라고 말씀하십니다.
AD 66년, 그 70년 이 사이에 유대와 로마 사이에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이 멸망한 이 AD 70년 4월 로마 장군 티투스가 8만 명의 군사를 이끌고 예루살렘을 포위합니다. 예루살렘 성 안에 갇혀있던 유대인들은 식량이 떨어지고 기근과 전염병으로 고통받기 시작하죠. 그리고 5개월째가 되는 8월 예루살렘이 무너집니다. 이때 수많은 유대인들이 죽임을 당하는데요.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는 약간 과장해서 한 110만 명 정도가 죽었다라고 기록하고 있고요. 타키투스라는 역사가는 예루살렘에서 60만 명 정도가 죽었다라고 기록합니다. 타키투스의 기록이 좀 더 정확할 것이다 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어쨌든 110만 명이든 60만 명이든 수많은 유대인들이 AD 70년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예루살렘의 멸망의 날 유대 땅에 있는 자들이 산으로 도망갑니다. 23절 보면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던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사실 전쟁통이 아니라면 아이벤 자가 있는 것, 젖먹이는 자들이 있는 것은 이 공동체 안에서 축복이죠. 행복입니다. 교회만 보아도 아이들이 있고 없고 이 교회 분위기를 좌지우지해요. 아이들이 있어야 교회가 생기가 돌죠. 웃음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장난치고 소리쳐도 그 소리가 있어야 교회는 살아있는 그런 생동감을 느끼죠. 그런데 전쟁 중이라면 아이 밴 자, 젖먹이는 자들에게는 고통이에요. 피난을 가는 길이 참 험난합니다. 25절부터 보면요. 25절부터의 말씀은 최후 심판 말씀인데요. 1월 성신의 징조, 해와 달과 성신, 별의 무리들이죠. 이 천재지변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변화에 사람들은 무서워 떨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때 누가 나타날까요? 27절 보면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인자는 원문대로 번역하면 그 사람의 아들이죠. 다니엘서에 예언된 인물입니다. 다니엘서 7장 13절 14절을 보면 다니엘이 환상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구름을 타고 오는 한 인자, 그 사람의 아들에게 모든 권세와 영광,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인자를 섬기게 합니다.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혼란에 빠져요. 그동안 다니엘은 하나님 한 분만 믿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이 자신의 모든 권세와 영광을 주는 존재가 있다? 혼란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분이 누구일까요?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권위를 부여받은 인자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인 것이죠. 최후 심판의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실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28절 일어나 머리를 들라. 머리를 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속량, 이 죄의 값을 대신 지불하시고 자유를 주시기 때문이에요. 우리에게 자유의 날이 된 것이죠. 그러나 세상은 예수님이 오시는 최후의 심판이 두렵습니다. 머리를 둘 수 없어요. 그들은 죄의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떠난 삶에 대한 대가 지불이 필요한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 앞에 머리를 둘 수가 없는 거예요. 최후의 심판의 날, 우리에게 완전한 자유를 선포하실 예수님께 머리를 드는 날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인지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그날이 오면 우리 모두는 자유를 선포하고 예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온 만물이 예수님의 임재 앞에서 경배하는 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된 자격으로 그 영광을 함께 누릴 것이죠. 그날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켜가는 사랑하는 빛소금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에서 머리를 숙이는 자가 아니라 우리에게 구원의 날을 선포하시고 완전한 회복을 이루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머리를 드는 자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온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 앞에 경배하고 하나님의 백성은 그 주님 앞에 예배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앞에 날마다 머리를 들고 주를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을 바라보는 귀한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것을 바라보느라 고개 숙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오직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금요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